지금 알았어, 엄마.
이거 안 섞어주면 이렇게 실내락 같은 게 이렇게 크잖아. 이파리만 크고. 섞어주면은 무가 굵지.
그렇지.
그래야 무가 굵어야 무를 동치미도 하고 뭐 달랑무도 하고 지해 먹지 작년에 마냥.
즐거워요?
그럼 이런 거 하는 게 안 즐겁냐? 그런 거 하는 게 좋지.
근데 안 웃어.
괜히 왜 웃어?
즐거우면 웃어야지.
아이고, 괜히 왜 웃냐?
웃어야 복이 온대잖아.
아이고, 웃기는 괜히 웃어.
난 맨날 웃는데?
그래, 그냥 웃을 수만 있으면 웃는 게 좋아.
하하. 웃어줘.
응.
할머니 얼굴에 한바꽃이네. <gasps> 근데 이렇게 지금 해야 되는 게 많은데?
야, 이 쑥이나 좀 뜯어. 쑥 뜯어다가 삶아서 쑥 끓여 먹게.
여기는 개들이 많아서 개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오줌 싸면 어떡해?
아이, 개가 어딨어? 여기 없어.
엥? 할머니 사진도 찍어드렸다. 자꾸 웃으라고 시키니까 나중에는 화나셨다. 그만 찍어! 엄마가 이 정도 뜯고 할머니가 골라내셨다. 나는 할머니 바람대로 쑥도 캐고 도토리도 주웠다. 잘라주세요. 작게 잘라주세요, 작게. 야, 좋다, 하늘아. 좋아요? 좋아요, 안 좋아요?
좋아요.
좋아요.
물어봐, 어디다 보는지.
여기.
이쪽 여기 바뀌었어요.
아, 여기죠?
아, 네. 지금 보면 금색이 바깥으로 해서 이렇게. 네. 그러면 여기서 이제
아, 난 이거 안 찢어요.
아, 왜 그러냐, 사람이 촌스럽게 찢으라니까. 아, 찢어버렸어, 내가.
예? 갑자기요?
아, 이건 찢으셔도 돼. 근데 이거 안 찢어요.
아, 촌스럽게 왜 그러냐. 묻지마, 지나버려, 버려.
아니, 내가 꼭.
맞아, 맞아, 버려, 그냥.
여기다가 손잡이에다가.
하늘이 멋있다고.
가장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300m 앞 용인 서울고속도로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힘들어서 하시니까.
집 어떻게 가느라? 응?
우리 집 아니야. 그럼 우리 집 아니야. 가자. 가보자. 우리 집 가보자. 집에. 집 어떻게 가? 나 하늘이만 따라갈게. 하늘 가봐. 집 어디야? 거기야? 어디야? 나 몰라. 집 어딘데? 가보자. 가봐, 하늘아. 집 가자. 거기 아닌 것 같은데.
얼로.
이마트 앞으로 가, 아튼빌 앞에. 아튼빌 정문 앞으로 가야 돼. 아니, 집에 거울 많은데 거울을 왜 받아왔어?
아니, 다 일괄로 다 받아야지.
어?
다 주신다 해가지고.
나 지금 뭐 계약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
축하합니다.
집. 조용.
빨리 꺼라. 그 국물 떨어진다.
어, 그랬어?
한 마리 더 나가고.
부르기리만 해가지고.
그러죠.
예, 없는 데가 없어 부르기리.
블루길도 많고. 네. 걔네가 번식력이 굉장히 엄청 세요.
예.
그게 좀 씨알이나 크면 모르겠는데.
그리고 아이 저기.
개 같네. 두바이 쫀득쿠키 맛있겠다. 짠. 딱딱한데?